Good, Pete. I saved the tracker. Let's go, man, before he gets too far.
No. He's mine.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23년 후반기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따끈따끈한 신작 타이틀을 가져왔습니다. 현재 정보가 공개된 타이틀은 일부이고 일정이 정확하지 않은 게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힌 타이틀 중에서 주관적으로 10개를 선정해봤는데요. 자세한 일정은 공개되는 정보를 토대로 매월 제작하는 신작 타이틀 영상에서 자세하게 하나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작품들이 후반기에 출시하는지 우리 함께 하나씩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먼저 첫 번째 타이틀은 현재 코나미의 호흡기를 달아줄 수 있는 메탈기어솔리드델타 스네이크 이터입니다. 본 작품은 정확한 일정이 나오지 않았지만 23년 가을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장르는 3인칭 기반의 잠입 액션, 플랫폼은 플스5, 액세스, 엑시엑, PC이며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메탈기어 시리즈는 적의 요새에 침투하여 은밀하게 임무를 완수하는 잠입 액션으로 코나미를 대표하는 타이틀 중 하나였습니다. 아쉬운 점은 1편부터 차례대로 해줬으면 했는데 운영진은 유저 인지도나 스토리 구조 등으로 3편을 먼저 리메이크하게 됐다고 말했는데요. 그 시절 누구나 즐겼던 작품이 다시 나오는 만큼 잘 마무리해서 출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2편을 가장 재밌게 했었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몇 편이 인생 게임이셨나요? 두 번째 타이틀은 소니의 든든한 이웃 마블 스파이더맨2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5 독점으로 2023년 10월 20일에 출시할 예정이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인섬니악의 마블 스파이더맨2는 전작이 워낙 압도적이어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 더군다나 마일즈 모랄레스와 함께 메인 빌런으로 베놈도 나오기 때문에 마블 팬이라면 절대 못 참으시겠죠? 추가로 제작진이 공개한 정보 중에서 이번에 co-op 요소는 없다고 했으며 완전한 싱글 게임이라고 말한 만큼 빵빵한 스토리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인섬아, 모랄레스는 DLC인 줄 알았잖아? 세 번째 타이틀은 자랑스러운 국산 게임 네오위즈 산하의 라운드 8 스튜디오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P의거짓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4, 플스5, 엑박원, 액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023년 9월 19일 화요일에 출시하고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참고로 출시 당일 게임패스에 추가되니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P의 거짓은 다크 판타지 소울 게임으로 참신한 피노키오 디자인과 준수한 그래픽, 그리고 얼마 전에 선보였던 데모 후기 등 현재까지 나온 떡밥들이 긍정적이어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특히 국내 개발진이 이 정도 퀄리티라니 이건 아무리 생각해봐도 구매를 해야겠죠? 제발 보란듯이 P의 거짓이 대박나서 국내 게임 방향성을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전 이제부터 네오위즈 피망 맞고만 하겠습니다.
네 번째 타이틀은 돌아온 명작 시리즈 아머드 코어 6 루비콘의 화염입니다. 프롬소프트에서 제작하고 있는 이번 작품은 2013년 출시한 아머드 코어 버딕트 데이 이후 10년 만에 나오는 신작이라 반가우실 텐데요. 본 작품은 플스4, 플스5, 엑박원, 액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8월 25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아머드 코어는 후속작에 대한 정보나 떡밥이 너무나도 조용했기 때문에 이번 루비콘의 많은 시리즈 팬분들은 기다리고 있던 신작이 아닐 수 없을 텐데요. 아직까지 공개된 정보들은 극히 일부이지만 장인정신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뛰어난 프롬이니 우리 모두 루비콘의 화염을 믿고 기다려볼까요? 다섯 번째 타이틀은 마소의 마지막 희망인 퍼스트 베데스다 제작진의 스타필드입니다. 본 작품은 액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3년 9월 6일에 출시를 할 예정이지만 아쉽게도 한글 자막은 미정인 상태입니다. 참고로 액박 독점 퍼스트 작품인 만큼 출시 당일 게임 패스에도 등록이 됩니다. 스타필드는 액박의 또 다른 퍼스트 작품인 레드폴에 대한 평가가 심해로 빠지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더군다나 민감한 한국어 지원에 대해서 많은 추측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레드폴이 H2에서 유통을 해주면서 자막만큼은 한글을 지원해줬기 때문에 같은 유통사인 스타필드도 해주면 좋겠습니다. 허나 제작진 인터뷰를 보면 좀 불안하지만요. 그리고 공개한 플레이 영상을 살펴보면 버그가 생각보다 많이 확인이 되어서 불안한 마음이 솔직히 드는 입장이지만 마지막으로 남은 한 줄기 희망인 만큼 스타필드가 잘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타이틀은 돌아온 폭탄보이 슈퍼 봄버맨 R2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4, 플스5, 닌텐도스위치, 엑박원, 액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023년 9월 14일 목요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번 슈퍼 봄버맨 R2는 역대 콘텐츠를 갖춘 파티 게임으로 최대 64명까지 참여할 수 있는 배틀과 싱글 플레이 모드까지 정말 다양한데요. 추가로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플랫폼 걱정 없이 다 함께 즐길 수 있겠죠? 그리고 접대용 게임으로도 손색이 없으니 출시하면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가기 전에 봄버맨 R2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일곱 번째 타이틀은 돌아온 드래곤 퀘스트 인피니티 스트라슈 다이의 대모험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4, 플스5, 닌텐도스위치, 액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023년 9월 28일 목요일에 출시하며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번 다이의 대모험 프로젝트는 1탄으로 귀함선까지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어서 메인 분량에 대해서 아쉬운 감이 있지만 오랜만에 아방 스트라슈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아재분들은 구매를 하실 텐데요. 허나 장르가 액션 RPG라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부디 팬심에 보답하여 기본에 충실한 게임으로 다이의 대모험이 나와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어렸을 땐 다이를 좋아했지만 최근에 왓챠로 다시 보니 포프가 새롭게 보이던데 혹시 여러분들의 최애 캐릭터는 누구인가요?
여덟 번째 타이틀은 유비소프트의 명예 회복을 위한 신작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4, 플스5, XBOX, 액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023년 10월 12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는 13번째 메인 타이틀로 전작 발할라 이후 약 3년 만에 나오는 작품으로 무엇보다 예전 어크 시리즈 감성으로 돌아와줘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본연의 쫄깃한 잠입과 암살에 포커스를 맞춘 만큼 원조 어쌔신 크리드 맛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갑비로 칭송받았던 유비야, 이번에 꼭 대박나자! 아홉 번째 타이틀은 관짝에서 숨어 지내다가 무려 13년 만에 나오는 앨런 웨이크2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5, 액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023년 10월 17일 화요일에 출시할 예정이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번 앨런 웨이크2 정보를 확인해보면 전작과 동일하게 브라이트 폴즈에서 시작하며 그대로 주인공 앨런이 등장하여 기대가 되지만 하필 레메디의 첫 서바이벌 호러 장르 시도라서 과연 본연의 맛을 살릴 수 있을지 의문인데요. 부디 전작에서 느낄 수 있는 특징을 잘 살려줘서 바람직한 신작으로 출시해주면 좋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진짜 나와주긴 하네요. 마지막 10번째 타이틀은 정말 나오기는 하는 걸까 싶은 더 데이 비포입니다. 본 작품은 플스4, 플스5, XBOX, 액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2023년 11월 10일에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러시아 판타스틱에서 제작 중인 더 데이 비포는 좀비 아포칼립스 컨셉으로 확실히 매력적이지만 엔진 변경과 여러 이유 등으로 연기를 함으로써 불안감을 지울 수 없는 타이틀이 아닐 수 없는데요. 특히 2월에 공개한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셨다면 언리얼 엔진 5가 맞는지 의문이 드셨을 겁니다. 더군다나 여러 표절 의혹도 가중화되면서 현재 여론이 매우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때 나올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알겠지만 잘 마무리하여 출시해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똥겜 수준으로 나오는 거라면 속 시원하게 내년으로 미루면 좋겠네요. 저희가 엄선한 10개 신작 게임들 어떠셨나요? 아직은 정보가 정확하지 않은 부분이 많아서 일부 타이틀은 제외하고 가져온 점도 있지만 후반기도 기대되는 타이틀이 나름 많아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작품은 어떤 건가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따뜻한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하루도 행복하세요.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